오늘은 맛있는 김치를 이용하여 김치 누름적을 한번 해볼게요. 김치 한 포기를 꺼내어 위 뿌리 있는 부분을 잘라내고 잎사귀 부분도 잘라내어 가운데 부분만 사용했어요. 가운데 줄기 부분의 김치는 양념을 걷어내고 폭이 좁은 것은 반만 자르고 넓은 것은 세 번을 잘라 준비를 하였어요. 꼬지에 꽂을 것이니 너무 넓으면 꽂기가 불편하겠지요? 대파는 두 줄기를 준비하여 김치와 같은 크기로 썰어 주었어요. 대파의 굵기가 굵어 겉부분은 제거하고 속부분만 사용하였습니다. 겉부분은 양념을 하면 되겠지요? 같이 들어가는 고기에 소불고기 백오십 그램을 준비하여 설탕 반 스푼, 간장 한 스푼, 마늘 반 스푼, 맛술 한 스푼을 넣고 참기름, 후추를 넣고 양념을 잘하여 고루 섞어 주었습니다. 새송이 버섯은 두 송이를 준비하여 파와 같은 두께와 길이로 잘라주었습니다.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어요. 꼬지에 꽂아볼까요? 김치를 꽂고 소고기 불고기를 꽂았습니다. 거기에 대파를 꽂고 새송이를 꽂고 꽂는 순서나 종류에는 관계가 없어도 김치 누름적이니 김치는 꼭 들어가야 되겠지요. 저는 소불고기를 사용하였는데 다른 해물을 사용하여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닭고기를 쓰셔도 좋고 돼지고기를 쓰셔도 좋고요. 제가 소불고기를 사용한 것은 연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소고기를 길게 자르면 질겨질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꼈는데 원하시는 재료 아무 것이나 끼셔도 관계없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소고기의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잘라주었는데 고기는 익다 보면 줄어들어요. 그래서 조금 길게 잘랐습니다.
누름적을 부치기 위한 계란을 준비하겠어요. 계란은 세 개를 깨트려 액젓 한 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었습니다. 소금을 넣을 경우 소금이 한데 뭉쳐 짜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액젓으로 간을 해요. 젓가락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란의 끈을 끊어 주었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누름적에 밀가루, 계란을 씌워 붙여보겠습니다. 밀가루는 골고루 안 묻혀도 되지만 계란물은 골고루 입혀주세요. 붙여보겠습니다. 앞뒤로 뒤집어가며 잘 익혀주었습니다. 돼지고기를 하실 경우에는 고기 익히는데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한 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저는 익히기 편하고 연한 소고기 불고기를 사용하였어요. 소고기 대신 햄이나 어묵을 사용하셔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좋아하는 재료로 써서 붙여보세요. 다 붙여졌네요. 완성 접시에 담았습니다. 누름적의 꼬지를 빼서 상에 놓으시면 드시기 편하겠지요. 길이도 길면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맛있는 김치를 꽂아 만든 김치 누름적, 방학이 끝나기 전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맛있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